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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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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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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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매일매일 everyday 지켜주시네. 우리를 지키네. 성령님의 모습으로 매일매일 everyday 지켜주시네. Forever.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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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너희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주님, 해와 달을 다스리시고 때에 맞는 날씨를 허락하심으로 풍성한 추석 연휴를 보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례 없는 질병과의 기나긴 싸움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좌제일교회 공동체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배를 사모하고 지키는 가좌제일교회 아동부 친구들에게 더 큰 복을 주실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추석 동안 부모님을 공경하고 어른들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 학생들에게 주시길 원합니다. 이를 통해 각 가정의 웃음과 화평이 가득하여 사탄이 틈탈 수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동부 예배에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게 주님께서 단단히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챈트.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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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좀 더 쉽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몇 장 몇 절?
잠언 삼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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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육 절.
잠언 삼 장
외워볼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한 번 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Come on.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다 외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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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야 학교에 입학하신 어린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 휘타 선생님과 함께 이스라엘 광야 생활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예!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교장 선생님, 담임쌤 모세, 출석 체크 yo yo 주니 프린스 탁구
Yes.
네.
김치맨 자, 일 교시 십계명 암송 시간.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암, 암.
자, 이 교시 성막을 만드는 시간.
길이가 몇 센치? 아니 아니 몇 미터? 아 그러니까
삼 교시 만나 요리 대회 맛있게 먹고. 사 교시 출애굽 역사 탐구 시간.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애굽에선 사백여 년 동안 노예 생활. 모세를 따라 홍해를 넘어 출애굽의 성공.
아싸, 탈출이다! 광야는 내가 설명해줄게. 광야, 허벌판, 낮에는 무덥고 밤에는 무진장 추운 곳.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항상 지켜주셨어요. 낮에는 불기둥, 밤에는 불기둥. 와, 하나님의 은혜예요.
Yo. 배가 고플 틈도 없어 만나와 메추라기 매일 내려주시는 음식 매일 내려주시는 은혜. Yo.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노예 생활 청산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받고 성장하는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한 번 더!
노예 생활 청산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받고 성장하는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 이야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사건에 대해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외침을 무시한 채 열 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믿게 되었죠. 그로 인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게 되었던 이야기에 대해 나누어 보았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냈던 사십 년의 그 광야 생활은 어땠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함께 신명기 팔 장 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광야 이야기를 하기 앞서 지난번 배웠던 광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광야는 식량이 풍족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목이 마르고 또 배가 고팠답니다. 그리고 기온은 어땠죠? 낮에는 굉장히 더웠고 밤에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길은 어떻습니까? 광야는 표지판이 없어서 누군가 안내해주지 않으면 헤맬 수밖에 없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위험한 동물도 있었고 도적떼의 위협도 늘 받는 곳이었답니다. 그래서 더더욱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길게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절대 자신들의 힘으로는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게 하셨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식량 훈련입니다. 광야는 물도 거의 없고 식량도 거의 없는 곳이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죠? 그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있어서 목마르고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셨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온 훈련이에요. 광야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곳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을 주셔서 더위와 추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있어서 덥고 추울 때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셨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길찾기 훈련이에요. 광야는 표지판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더위와 추위를 막아주는 것으로만 역할이 끝나지 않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안내해 주셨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있어서 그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 어디인가를 안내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위기대처 훈련이에요. 광야에는 무서운 동물들과 도적떼들이 늘 위협한다고 했잖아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불기둥을 통해 위험한 동물들과 도적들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지켜주셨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있어서 모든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셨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기 훈련입니다. 여러 번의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지 못했다는 거 우리 친구들 기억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십계명과 성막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답니다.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어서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 싶어 하셨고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셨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훈련의 내용들은 이 광야라는 곳에서 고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훈련의 과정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모세를 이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심을 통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나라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며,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것. 마지막 세 번째, 그 훈련을 잘 견디고 통과하게 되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보내고 있는 하루하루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훈련의 시간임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힘든 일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도 못 가고 마스크를 하루 종일 써야 되는 그런 일들까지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힘들다고 포기해서는 안 돼요. 지금의 이 과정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또한 이 과정이 힘들긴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쉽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던 하나님 나라 백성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걸 가-, 기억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못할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친구들의 모든 시간 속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훈련시키는 하나님을 기억함을 통해 날마다 승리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사랑하는 아동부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 너무나 기다리는 시간이죠. 아동부 이 부 순서 모친소 토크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 평소와 좀 다르게 목사님 혼자 있죠. 오늘은 좀 더 스페셜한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목사님이 직접 우리 못 봐서 아쉬운 친구를 만나기 위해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 친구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그 친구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친구들, 이제 오늘의 주인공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올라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아동부 이 부 순서 모친서 토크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게 됐는데, 제가 영상 처음에 한번 소개해드렸죠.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만큼 오늘 게스트가 조금 더 스페셜하다는 거 우리 친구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제 말이 너무 길었네요. 우리 친구에게 직접 자기소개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육 반 운양초등학교 이보입니다.
아, 네, 이봄 친구. 아, 이름이 굉장히 예뻐요. 이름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오늘 특별히 촬영한다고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봄 친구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제 이봄 친구 어떤 친구인지, 우리 봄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 먼저 우리 봄이 친구가 잘하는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잘하는 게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봄이 친구 잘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태초의 율동을 잘하고 다리찢기도 잘하고 레고도 잘해요.
우와, 태초의 율동도 잘하고 레고도 잘하고 다리 찢기요?
네.
혹시 다리 찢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나중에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대면 예배 시작하면 봄이 친구의 다리 찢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봄이 친구가 아끼는 물건이 있다면, 보물 일 호 아끼는 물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토끼 인형.
아, 토끼 인형. 특별히 토끼 인형을 아끼는 이유가 있을까요?
토끼 얼, 얼굴이 귀여워서.
아, 토끼 얼굴이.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봄이 토끼 좀 닮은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laughs> 그래요, 좋아요. 자, 계속해서 또 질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봄이 친구가 나중에 커서 되고 싶은 꿈이 있다면, 장래 희망 어떤 게 있을까요?
과학자, 연예인, 요가 선생님.
아, 과학자, 요가 선생님, 나 뭐라고요? 연예인?
네.
우와, 동시에 다 할 수 있어요?
네, 과학자다가 퇴근해서 연예인하고 퇴근해서 요가 선생님 하면 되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요즘에는 뭐 투잡, 쓰리잡 다 하니까 좋아요.
네.
특별히 뭐 요가 선생님, 과학자, 연예인이 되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과학을 좋아하고 노래나 춤을 잘하고 다리 찢기를 잘해서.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까 다리 찢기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봄이가 한 번에 세 개 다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계속해서 우리 아동부 공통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중에 혹시 보고 싶은 친구가 있을까요?
하린이요.
하린이요. 오, 특별히 하린이가 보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요?
하린이가 예쁘고 귀엽고 좋아해서 같은 반이었고 나이도 똑같아요.
아, <laughs> 그렇구나. 그래요. 하린 친구 보고 있죠? 네. 끝나고 전화 한번 하시, 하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laughs> 그래요. 자, 또 공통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여러 번, 여러 명의 친구들이 아동부 목사님을 다섯 글자 표현하는 거 했었는데, 우리 봄이도 한번 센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동부 목사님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헐크 목사님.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아, 특별히 헐크 목사님이, <laughs> 헐크 목사님인 이유가 있을까요?
몸통이 헐크랑 똑같아요.
아, 아. <laughs> 그렇구나. 아, 인정합니다. 네, 헐크 목사님. 여러분들, 헐크가 아시죠? 늘 화가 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요거랑 좀 연결해서 우리 봄 친구가, 우리 봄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다섯 글자로 표현해 볼까요?
성포 이범비.
성포 이봄피요? <laughs> 잠깐만요. 이것도 무슨 뜻이에요?
볼이 뽀송뽀송하다는 뜻이에요.
아, 뽀송뽀송한 볼을 가진 봄이다. 이야, 목사님이 늘 이 순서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우리 아동부 친구들 센스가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뽀송뽀송한 우리 <laughs> 봄이 친구. 좋습니다. 아, 어느덧 우리 봄이 친구 쭉 알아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순서죠. 우리 봄이 퀴즈 시간 돌아왔습니다. 우리 앞에 내, 했던 얘기들을 잘 기억하면 문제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요, 다른 영상 말고 요 영상입니다. 요 영상, 요 영상 댓글에 댓, 아, 센스가 있어요. 댓글에 몇 학년 몇 반 누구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갈 퀴즈는 봄이가 아까 전에 인터뷰하는 도중에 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게 뭔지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맞추는 게 오늘의 봄이 퀴즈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봄이가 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일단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과학자와 연예인.
과학자와 연예인, 그리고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요거는 비밀이에요. 자, 요거 세 번째 걸 맞추는 건데 이제 우리 봄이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한번 주시죠. 어? 어, 그래요? 네, 알 것 같습니다. <laughs> 목사님 알 것 같아요. 자, 이제 목사님이 또 글자 힌트 드립니다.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두 글자 아닌데.
두 글자.
네 글자인데.
어, 뭐, 두 글자가 될 수도 있고, 네 글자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 뭐, 잘 보신 대로 하면, 뭐, 두 글자도 맞다고 해드리고, 네 글자도 맞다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서 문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드리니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재밌는 시간 보냈는데요. 이제 우리 봄이를 보내줘야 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봄이 친구가 아동부 친구들에게 영상편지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 코로나 끝나면 교회에서 만나자. 안녕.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 우리 봄이가 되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마스크 잘 쓰고 다니는 그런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끝낼까요? 이렇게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